프랙처네요. 요즘 프랙처 되게 많이 뜨네. 도계장. 역시 이래야 한섭이지. Hi hi hi.
敵残り1名。ここよ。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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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오. 오. Nice. 너무 못생겼어 방금 준 총. 나 모를 때 새로운 총 나온 줄 알았어요. 하지만 피도 없었고, 형도 Sheriff였고 어쩔 수 없었어. 혼서는 초록색이 맛있어요. 혼서의 초록색이 맛있어. 그죠, 그죠.
この瞬間ワクワクするね。
<laughs>
スモーク行くよ。悪夢に飲まれろ。一人マーク。敵を見つけた。スパイクを設置。リロード中。眠って。
敵残り1名。
A に敵よ。
Nice.
スパイク設置して。
残り1名。B でキャリアダウン。
ああ、頭にきた。
チームエース。
Nice, nice.
いいどこに。
예.
前半最終ラウンド。
かかど。さあ行け。
決まった。
見つけて。
어?
スパイクを設置。
最後の一人だ。最後の一人だ。
하하하.
残り1 名。
黙りな。アルティメットいける。クラッチ。あんたたちに悪殺す。
Nice.
攻守を交代。
망나구나. 나와, 나와, 나와.
一人マーク。
후.
B でキャリアダウン。敵残り1名。
ウェザーレ
<laughs> 인성.
リロー
<laughs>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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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안녕히 계세요. 하! 후야 실버야. 프로남이 별로인 것 같아. 그러게. 근데 이거 잘만 하면 오늘 골드도 갈 수 있지 않을까? 아닌가? 뭔 페이드야. 파이팅.
파라, 파라. 쓸 필요도 없었고. 파라 까줌 들어가 볼래? 네온 들어가 볼래? 하나, 둘, 셋. 뒤에 하나, 뒤에 하나. 어머머머, 두 날.
미안! 오멘 13. <laughs>
하나 더.
Nice!
우와. Nice.
<laughs>
Top 하나, top 하나. 널. 가자.
残り1名。
뼈, 뒤치, 뒤치.
Nice.
<laughs> Nice.
<laughs> 연막은 어까지. 까비. 데드롱님, 이게 또 맛있거든요. 초록색 혼서 어때? 감자까지.
우엑.
아, 왜?
왜?
<laughs> 이게 맛있는 건데 이걸 몰라주네.
파라 깔 테니까 갈래요? 어때요?
좋아요.
아, 있다.
가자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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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눈! 한 대?
가자, 가자.
残り1名。
오이 오이.
너, 오이, 오이, 오이.
오이. <laughs>
Nice nice.
뭐, 이런. 와, 저지 세 개야, 지금. 와.
<laughs> 맞지 맞지.
아, 이거지.
요! Main? Nice!
Let's go guys.
네온 잘하죠? Good good.
나도 잘해. 왜 내가 carry할 때는 아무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주면 얌전히 있어야지.
예.
깜깜 깐다.
응.
하나 둘 셋. 오케이. Nice. B가 될 듯. 킬조 A 세팅이야. 혹시 모르니까 메인 막았어요.
좋아요. 그니까.
두 명 다, 두 명 다.
Nice!
Nice.
빨리 저도 칭찬해주세요.
어휴, 잘했어요.
아! <laughs>
아, 우리 팀 레이나가 그 삥을 아주 잘 써.
맞아, 맞아.
맛있다니까?
<laughs> 좋아, 좋아. 고마워.
아, 던지듯.
와, 개놀라네.
어이.
씨. 아트 파줘요. 소바님 아트.
오이.
어이씨.
오이.
나 info 따줄게.
오.
오이.
Nice.
아, 이 누나 심상치 않다.
와. 역시 다이아.
거랑거랑거랑.
일단.
A 후레쉬? 들어왔다네요.
파라 깠어요. 예, 레이나님 앞에. Nice. 오, nice. 아트, 아트, 아트.
Nice.
Nice.
아, 맛있다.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좋아요.
스카이 개피야, 스카이 개피야.
81 오멘.
Mid 파라 까줄게.
Nice.
What the fuck?
死になさい。敵残り1名。
<laughs> 개웃기네.
80인데 힐한다.
Mid mid.
スパイクを設置。
Nice.
오!
<laughs>
Nice. 이겼으면 된 거야. 아, 뭐야, 우리 벌써 이겼어?
맞지, 맞지.
어, 뭐야, 벌써 끝났어?
나 몰랐어.
수고하셨어요.
아니, 못 참겠는데, 이거?
원코도? 오케이, 수고하셨어요.
아, 수고하셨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수고했어요.
고맙소, 감사해요.
박수 감사합니다.
나봉. 예, 버스 기사. 우와, 400점. 와, 2단 승급했어! <coughs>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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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2단 승급함. 쩔죠. 예.